자, 일단 문법은 우리가 구조를 본다라고 했는데, 알겠지? 일단 1번에 them을 그 단순지 복수인지를 찾아가지고 얘가 받는 게 뭔지를 찾으라 이 말이잖아. 그지? 그럼 얘의 출처를 밝히려면 해석해야 되지. 그럼 문법은 해석해서 푸는 게 가장 안 좋은 방식이거든. 그래서 해석하는 걸 일단 보류. 자, 보류하고 일단 넘어가는 거야. 자, 2번. 자, analytically에서 얘는 부사지. 부사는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를 다 수식하잖아. 그럼 지금 여기에서 to부정사 다음에 reason이 왔기 때문에 reason이 동사도 되고 그 다음에 명사도 되잖아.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이 to가 to 부정사면은 뒤에 게 동사일 건데 얘가 만약 전치사면 뒤에 게 명사겠지? 얘를? 여기서 reason은 명사일까 아니면 동사일까?
동사.
동사. 명사가 될 수 없는 이유가 뭘까?
왜냐하면
왜냐하면 book이 뜻이 뭐야? Book, book, book. 책이잖아. 그러면 book이라는 단어는 어디에서만 딱 볼 수 있냐? 그냥 사전에서만 딱 볼 수 있는 단어 book이거든. 무슨 말이냐면 문장에서는 뭐냐면 a book이 되든지, the book이 되든지, books가 되든지 이런 게 붙는다고. 이해돼? 그러면 reason이 만약에 명사로 쓰였다 앞에 a reason이 되든지, the reason이 되든지, 아니면 reasons가 되든지 이렇게 붙겠지? 나 아무것도 안 붙었지? 그럼 얘는 뭐냐? 동사로 쓰인 거지? 이해돼? 그 말 앞에 있는 이 to는 to 부정사가 되고 얘는 이제 동사에 걸린 거니까 그러면 부사가 동사를 수식할 수 있다 없다? 있지? 얘는 동사 수식이니까 2번은 맞구나 하고 넘어가는 거야. 알겠지? 자, 3번을 볼까? 그러면 보통 우리가 이제 that을 뭐라고 구별한다고 했냐? That인지 what인지 이렇게 구별한다 했잖아? 자, 연습을 한번 해보자. 자, 앞을 본다, 뒤를 본다? 뒤를 본다? 자, 뒤에 게 지금 완전해, 불완전해? 완전하지? 자, 그는 똑똑합니다. 해서 완전하잖아. 그래서 일단은 what이 아니고 뭐다? that 맞다, 그지? 이때 that 무슨 that일까? 어? 접속사? 무슨 접속사? 네. <laughs> that 우리가 중요한 that 몇 가지 배웠어? 세 가지 배웠잖아. 뭐지?
관계대명사.
명사 다음에 that이 오고 불완전하면 관계대명사. 명사 다음에 that이 오고 완전하면 동격. 동사 다음에 that이 오면 명사절. 얘를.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동격을 동격의 접속사 that 이렇게도 불러. 좀 길게 하면. 명사절 접속사 that 이렇게 부른단 말이야. 근데 우리 그냥 줄여가지고 그냥 동격, 명사절 이렇게 불러. 알겠어? 얘 뭘까?
동격.
동격. 또 다른 의견이니?
어? 동격 아니고.
어? 봐봐. 동격 아니야. 왜 아니냐면. 근데 너희가 지금 동격이라고 지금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구조상으로는 동격이 맞지. 왜냐면 봐봐. 명사 있지? 명사가 오고 that이 오고 뒤에 만드는 문장이 나타나? 그럼 동격이 되는 건데. 그럼 잘 봐. 이건 동격 되지? 그가 똑똑하다는 사실. 이건 동격 되지? 그가 똑똑하다는 엄마 말 돼? 앞에 엄마잖아, 엄마. 문법 가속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다고. 명사 다음에 that이 오고 완전하면 동격이긴 하지만 그때 명사는 주로 뭐다? 추상명사다. 어? 그가 똑똑하다라는 책상 말 안 되지? 그가 똑똑하다라는 엄마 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앞에 명사가 만약에 그냥 순수하게 어떤 사물이나 사람이 없잖아. 그걸 that이 오면 동격이 안 된다고 의미상. 이해돼? 무슨 말이지? 동격 아니야. 뭘까? 명사절이지. 그렇지. 이렇게 날려야지. 이렇게 날리면은 here의 목적어 자리 지금 that절 이렇게 온 거네. 그래서 명사절 보시 명사절. 그래서 자, 그 다음에 4번 올게. 자, 구조 분석을 하는 거야, 구조 분석. 일단 지금 thinking of himself까지가 일단 주어가 될 수 있지. 그 다음에 전치사고. A boy를 수식하는 주격 관계대명사. 자, 그 다음에 이 and는 주격 관계대명사에 걸려있는 동사 두 개 나열. is랑 knows 나열. 네. 그러면 결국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냐? 관계대명사 절이지. 여기까지. 관계대명사 절. 그러면 전체 문장에 동사가 있어, 없어?
없어요.
동사가 없잖아? 그러니까 4번이 틀렸지? 얘를 뭐다? 동사로 바꿔줘야지. 뭘로? is. 됐어? 이렇게 완성. 자, 그 다음에 5번에 이때 make가 몇 형식이야? 5형식 쓰잖아? 근데 이걸 잘못 보고 애들이 make 사역동사니까 여기 to가 와서 틀렸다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거든. 근데 여기서는 지금 make의 목적 보어는 누구냐면 얘가 목적 보어지? likely. 얘가 목적 보어지? 걔는 그냥 이제 문장 끝나고 to부정사 하고 여기서 네, 정답은 4번. 그래서 다 봤는데 만약에 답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보류했던 것들 해석해서 찾아야지. 그래야 시간을 단축시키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어? 아, 녹차를 하자고? 30번? 뭐? 30번 일단 첫 번째 문장이 주제라고 했잖아? 첫 번째 문장 주제. 이 첫 번째 문장을 가지고 우리가 주제랑 소재, 내 소재의 속성까지 써야 돼. 잡을 수 있는 건 다 잡아야 돼. 주제, 소재, 소재의 속성, 뭐, 긍정인지 부정인지 이런 것들. 그러면 중심 소재를 잡을 때는 항상 뭐냐면, 그, 명사 주어, 항상 중심 소재라고 보시면 돼. 일단 광고주들이, 그래서 광고주들이 상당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뭐 하는데? 그들의 주장을 adapting, 맞추는데. 근데 그들이 주장을 어디에 맞추냐면, 시장의 상태에 맞춘다라는 거야. 네? 그럼 시장이 만약에 A야. A의 흐름이거든? 그럼 자기들 주장은 A로 하는 거야. 근데 갑자기 시장이 뭐다 B로 변했거든? 그럼 자기 주장을 뭐다 또 B로 맞춘다는 거지. 이런 능력이 있다는 거야. 어? 그래야지 물건을 팔 수가 있겠지? 근데 어떤 시장이냐면 물건을 파는 그 물건이 어떤 그 시장인데, 근데 이 물건은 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그들이 뭐다? 홍보하는 물건이지. 그래서 그들이 홍보하는 물건의 시장의 상태에 맞게끔 자기들 주장들을 뭐냐? 뭔가 맞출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있다는 거야. 그럴 수 있겠지? 광고주. 넘어와서. 자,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예시 있잖아. 그러나. 그러나에서 지금 맥락이 바뀌었지? 바뀌었어. 그러나, 자, 보다 많은 사람들. 어디에? 20세기 초반에. 자, 빵을 사기 시작했거든. 그럼 이 그러나가 이제 어떻게 반대 맥락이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한 문장을 보면 지금 예로서 뭐가 나왔냐면 yeast가 나왔다고, 효모. 근데 이 효모가 사용되어지는데 어떤 재료로 사용되거든. 뭘 위해? 집에서 이제 빵 만들 때 뭐다? 재료로 사용된다고? 여기서. 그럼 집에서 빵 만들 때 효모를 사니까 효모의 어떤 그 구매가 높아지겠지? 근데 이제 yet 한 다음에 맥락이 바뀌었다고? 그러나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뭐다? 빵을 집에서 안 만들고 파리바게뜨를 사는 거야. 얘. 그럼 얘네들이 효모를 사겠냐, 안 사겠냐? 안 사겠지? 그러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가게에서 빵을 사기 시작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효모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는 증가할까, 감소할까? 감소하겠지? 나 이거.
그 쌤이 빈칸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계속 말을 해주잖아. 어? 그 과정을 따라가야지 가장 논리적으로 쉽게 풀 수가 있어. 빈칸이 지금 마지막에 이 한두 문제 남았을 때는 이 부분을 읽는다 했지? 거의 이제 이 유형은 여기서 거의 한 90%가 풀려. 여기네. 그럼 안 풀리는 경우에는 일단 얘를 읽었는데 1번 안 풀렸다. 그러면 첫 문장 2번 거슬러 가는 게 3번 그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엄청나게 많은 지문들을 분석해서 알려주는 걸 거 아니야? 그래? 그래, 이렇게 이제 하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풀면은 두 번째 문장을 진짜 죽을 때까지 읽을 일이 거의 없다고. 그러니까.
이거
자, 봐봐. 그러면은 자, 우리가 됐잖아. 왜냐면 아, 이거 아니구나. 자, 우리가 지금 찾아야 되는 게 빈칸이 connect 연결해 준다 이걸 찾는 거야 지금. 알겠어? Lead 있어.
네.
자, lead 한번 해볼래? Lead. Lead에서 우리가 이제 if를 너무 많이 봤으니까 조건. 그제? Lead 받았.
네.
이제 if가 나왔으니까 이거는 지금 주제가 될 수 있잖아 지금. 이제 그럼 얘랑 얘랑 그냥 맞춰서 넣으면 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네가 어? 높은 수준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면 어디에 한 영역에서 그러면 사람들이 뭐라 너랑 뭔가 연결되길 바라는 거지. 뭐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러면 빈칸에는 들어가는 게 뭐야?
네.
높은 능력 이게 들어가야 돼. 그래서 한 분야에서의 어떤 뛰어난 능력 이게 들어가야 된다고.
4.
그래서 뭐야? 훌륭한, 뛰어난, 4번이지. 됐어. 어. 흐름을 잘 타고 가, 흐름을. 그러면 나중에 시간이 안 모자라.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어떤 유형을 어떻게 푸는지를 계속 잘 봐야 했을 때, 자, 32번 나올까? 자, 빈칸이 중간에 있을 때는 이렇게 내려간다 했지? 내려가는데, 만약에 빈칸을 읽었는데 앞문장을 추적해야 되는 단서가 있다? 그 앞문장 갔다가 다시 내려오셔야 돼. 가야 돼. 자, just as 뜻이 뭐지?
네?
Just as가 뜻이 뭐야?
즉 다시 말해서.
마치 뭐뭐처럼. 즉 다시 말해서 in other words. 자, just as는 마치 뭐뭐처럼. 비유 찾아볼래, 비유. Lead에서 비유.
8번.
8번. 8번 비유 체크.
자, 비유해 보시면 비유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like랑 just이지. 오케이? like랑 just이지. 마치 뭐뭐처럼. 그럼 비유를 한다는 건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하는 거거든. 알겠어? 자, 그러면은 자, 이 빈칸을 딱 보면 마치 도시에서처럼 이 말이야. 자, 문장 맨 앞에 있는 no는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지?
저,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어떤.
어떤이라고 하고 동사 부정이야? 계속 이런 것들을 익혀야 돼. 그러니까 중요한 거를 익히고 너희가 계속 이걸 가져가면은 쉬워. 자, 얘는 일단 어떤이고, 자, 동사를 부정시켜야 된다. 동사 부정. 그러면 도시에서처럼 어떤 뇌의 이웃도 뭐뭐 하지 않습니다를 찾아야 돼, 지금. 알겠지? 뇌의 특성을 찾는 거야. 됐지? 아, 문장을 추적해야 되는 단서가 없어, 이게. 그래서 밑으로 내려간다. 그 다음 보면, 뇌와 도시에서, 그치? 이 특성이 나오고 있지? 모든 것들이 emerge, 나타나는데, 뭐로부터? 상호작용으로부터 나타난다는 거야. 누구와? 자, 그 거주자들 사이에 뭐다? 상호작용에 의해서 나타난다는 거지. 됐지? 자, 뇌의 특성이 나왔니, 안 나왔니? 뇌의 특성이 나왔니, 안 나왔니? 나왔지? 뭐다?
상호작.
상호작용. 그 빈칸에 뭐다? 상호작용이 들어가지? 이해했어? 도시도 이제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지잖아? 맞지? 그러니까 빈칸에 상호작용이 들어가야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앞에 no가 붙었기 때문에 상호작용과 반대말이 들어가야지 상호작용이 되는 거야. 이해했어? 자, 그래서 우리는 빈칸에 앞에 no가 붙었기 때문에 빈칸에는 뭐다?
우리
상호작용과 반대말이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부정이 되니까. 이렇게 돼야 돼. 이해했니? 그러면 상호작용과 부정, 그 반대말이 뭐야? 일단 상호작용은 5번이잖아. 이거 가장 오답이지.
아,
이걸 부정하는 거니까. 맞지? 그럼 상호작용과 반대말이 뭐야? 몇 번이야? 1번이지. 고립해서 작용한다는 얘기가 혼자 작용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혼자 작용하지 않습니다. 이 말이니까. 그러니까 1번 넘은 거지.
아쉽다, 문제가.
이렇게. 됐지? 그러니까 no가 정확하게 보는 게 중요하다니까.
자, 지금 봐, 지금 두 문제 풀었는데 지금 두 문제, 둘 다 지금 빈칸 포함해서 지금 한 문장씩 읽었잖아. 그러니까 많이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정확한.
전화?
정확한. 자, 그 다음에 빈칸이 첫 번째 있을 때는 빈칸을 제외하고 처음 두 문장, 그리고 마지막 문장. 이렇게 보시면 돼.
네. 근데 왜 33번 아니에요?
아,
거예요.
아, 일단 이것도 하자. 첫 번째 겠니? 펜 한번 볼까?
야, 아니.
아니, 이것도 하자, 일단. 괜찮지? 자, 선생님, 해?
야,
이거 둘 다 할 건데, 뭐.
네.
따라서 이거 하자. 그러면은, 빈칸이 판매를 증가시킨대? 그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면 판매를 증가시키는지를 찾으면 되지? 그치? 첫 번째. 자, 이 교수가 조사를 했거든. 이 전략의 효과를 조사를 했대. 1998년에. 아직까지 이 전략이 뭔지 몰라. 두 번째. 자, 세 개의 슈퍼마켓을 설득했거든. 이 도시에. 자, 수프를 제공하는데 약간의 할인을 해서 제공하게끔 설득을 했다는 거지. 네. 그러면 첫 번째 들어갈 수 있는 요소는 뭐다? 일단 할인이네. 이해했어? 자, 그 다음 볼게. 근데 할인된 수프가 팔렸는데, 세 개의 조건에서 팔렸대. 하나는 통제 조건인데, 여기서는 한계가 없었지. 구매할 수 있는 양에. 자, 지금 조건을 뭘로 줬다? 딱 구매할 수 있는 양이네. 이걸 조절했다는 얘기지. 두 번째 테스트는 뭐냐면 사람들이 뭐다? 제한이 됐지. 네? 그러면 결국에 뭐냐면 일단은 할인을 하게끔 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양을 조절했다는 거지. 그럼 양이 들어야 돼. 빈칸에. 됐지? 그럼 양에 제한이 있을 때 팔리니까 없을 때 팔리니까? 있을 때 팔리니까. 홈쇼핑은 10개 남았습니다. 뭐 그렇게 하잖아. 얘는? 자, 그래서 보시면 3번에 보면 자, 고객들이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의 숫자를 제한한 거. 정답은 3번. 자, 틀렸나 보지? 됐지? 자, 그 다음 얘도 지금 공간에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해석이 좀 중요한데, 얘가. 이게 뭔가 구조가 좀 이상하지? 어? 해석이 뭘까?
낯선 거는 들릴지도.
자, 좋은 시도였어? 이건 뜻이 뭐야? 이건 뜻이 뭐야? 봐봐.
그곳이 낯설게 들릴지라도.
뜻이 뭐지? 비록 그게 뭐다? 낯설게 들리겠지만 뭐 이 말이잖아. 그제? 그러면 though가 이끄는 이 문장에서 이 though에서 얘네를 강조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맨 앞으로 뺄 수가 있어, 이렇게. strange를. 이거 문법 가속도 있어. 빼면서 이때 though를 그냥 써도 괜찮고, 어? 뭘로 바꿔 쓸 수 있냐면 as로 바꿔 쓸 수 있어. 그러면 strange를 만약에 이제 맨 앞으로 뺐을 때 as로 바꿔 쓴다면 이 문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문장이 결국에 뭐냐면 비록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이 말이야. 보이지 않는 although를 봐야 돼. 그래서 역접. 그래서 우리는 though를 제외한 나머지가 주제다 이렇게 배웠잖아. 자, 2번 역접에 한번 봐봐. 2번 역접. Read. 2번 역접에서 접속사 있지? 접속사에서 보시면 대표적으로 though나 whereas나 while 다음에 주어 동사. 얘네들 제외한 나머지가 주제다 이렇게 돼 있지. 아? 그래서 이제 주제를 빈칸으로 쓰는 거야, 지금. 문제를 만들 때. 알겠지? 자, 다시 볼게. 비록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어쨌든 이러한 이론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for example 예증. 자, 예증 찾아볼래? 몇 번이야? 예증 몇 번? 7번? 아니, 7번은 아닌 것 같은데. 예증 몇 번? 뒤쪽에 있어 같은데? 너 이거 막 고르는 거지, 너 7번, 8번. 진짜? 몇 번이야? 17번. 17번 예증. 그래서 예증은 주제문을 좀 더 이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예증을 하는 거야, 이제. 예를 들면 나는 과일을 좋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나는 사과를 좋아합니다. 그래도 잘 먹고 파인애플을 좋아합니다. 이러면 주제는 과일을 좋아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여튼간에 다시 예를 들면 우리의 기분이 향상될 수가 있대. 네? 자, 그 read 제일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 소면 빈칸 그 밑에 공간 있잖아. 거기다가 뭘 쓰냐면 by ing를 써봐. by ing.
By ing는 뭐냐면 수단이거든, 수단. 이거 주제 될 수 있어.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복습을 열심히 함에 의해서 너희는 영어를 잘할 수가 있어. 주장이 뭐지? 뭐 하자? 복습하자. 이거잖아. 그래서 by ing 주제가 직결돼. 다시 볼게. 기분이 향상될 수가 있게 돼. 어떻게? By ing 함에 의해서. 뭐냐? 우리의 입꼬리를 올림에 의해서 어? 기분이 향상될 수 있대. 자, 그러면 뭐가 뭐에 영향 주고 있지?
표정이.
표정이 기분에 영향을 주고 있다, 그지? 화살표 잘 그려야 돼. 자, 지금 그냥 마우스로 갈게. 자, 표정이 기분에 영향을 주고 있어. 이렇게 이제. 했지? 이거 화살표 방향 잘 해야 돼. 아니면은 순간 머릿속에서 하나는 이게 바뀔 수가 있거든. 자, 오케이. 1번. 언어가 행동을 가이드해준다. 1번인가? 아니지. 우리는 뭔가 행동이 기분에 영향을 준다. 이걸 찾았네. 탈락. 2번. 감정이 arise, 발생합니다. 뭐로부터? 우리의 몸으로부터. 행동이 감정을 유발시키네. 가능. 정답 2번. 3번. 바디랭귀지가 우리의 감정을 숨깁니다. 숨기나? 숨기지. 드러내고 있잖아. 4번. What others say. 다른 사람이 말한 게 우리의 감정에 영향을 줍니다. 아니지. 5번. 부정적인 감정은 쉽게 사라집니다. 이것도 아니지. 4번. 그러니까 근거를 찾으면 보기에도 안 헷갈려. 근데 대충 읽으면 보기에서 무조건 합격. 아, 그냥 머릿속에 있는 잔재 때문에. 왠지 막 emotion, emotion 막 들어가니까. 해서 여기까지 하고.